예, 반갑습니다. 킹덤스토리 이 다시 일에 이제 삼 단원 이제 시작됩니다. 삼 단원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의 분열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십 과를 어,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십 과의 제목은 나라가 분열되다 하는 제목입니다. 어, 본문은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일 장, 십이 장 본문을 하고 있고요. 십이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솔로몬이 타락의 길로 갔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어, 집권 초기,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에 그때 어떤 왕이었습니까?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왕, 정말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살려고 순종하기 위하여서 백성들을 사랑하기 위하여서 어떻게 하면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더 잘 다스릴까? 그렇게 생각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복 있는 왕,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복 있는 왕이 바로 솔로몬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 있는 왕이 다스리는 나라도 또한 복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복 있는 왕이 다스리고 복 있는 나라가 되니까 백성들도 아주 복이 있었습니다. 축복을 받은 그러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왕이 하나님의 지혜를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버리고 세상의 지혜를 따라서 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복이 없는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복이 없으니까 나라도 복이 없는 것입니다. 나라가 복이 없으니까 백성들도 복이 없게 되죠. 그래서 복이 있었던 솔로몬의 초기에서 저주가 되는 솔로몬의 말년, 마지막 때에 그때로 저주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특히나 백성들이 이러한 어, 상황 가운데 백성들이 너무나 고통을 받았습니다. 솔로몬이 어떻게 복 있는 왕에서 복 없는 왕으로 바뀌었습니까? 그것은 그가 초창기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듣는 마음으로 그리고 그 사람들을 바르게 다스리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갔었는데, 그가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의 지혜를 따라서 세상의 방법으로 나라를 다스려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칠 장에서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방인들과 통혼하지 말라라고 있는데 그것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냥 이방인이라는 건 다른 나라 사람과 결혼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다른 나라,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여인들과 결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결혼을 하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많은 이방 여인들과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결혼을 하는데 그 여인들이 수가 수천 명이 되었, 천 명 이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들이 자기가 섬기는 우상들을 그 예루살렘 성전 주변에다가 마구마구 신전을 짓는 겁니다. 우상의 신전을 지어서 그들을 섬깁니다. 아스다롯, 밀곰, 그모스, 몰록, 뭐 주변에 있는 신들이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솔로몬 또한 그 우상 숭배에 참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보, 여보, 아, 여기 와서 우리 어, 신에게 한번 같이 해줘요. 아, 그것도 못해요. 나를 사랑한다면서. 아, 이렇게까지는 해야지. 뭐 이런 그런 유혹과 그런 것들에 넘어가서 그도 하나님께로부터 떠나서 온갖 우상에 어, 판치는 그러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솔로몬이 이방 여인과 결혼한 이유는 여인들을 좋아했기 때문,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나라를 튼튼히 하고자 세상의 지혜를 따라간 결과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정말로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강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그 지혜를 버렸을 때 정말로 튼튼한 나라였었는데 그 나라가 세상 지혜를 따라서 가니까 정말로 심판의 자리까지 가는, 솔로몬이 정말로 타락의 길까지 가는 그러한 어, 끝을 보는 그러한 상태까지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지혜가 별 볼 것 없어 보이는 그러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가 가장 값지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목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어리석은 왕이라고 되어 있죠. 어리석은 왕. 솔로몬이 집권 초기에는 좋았는데 집권 말기에는 폭정을 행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수많은 아내들, 천 명이 넘는 아내들이 있으니까 수많은 아내들을 위해서 그, 그들을 만족해주기 위해서 뭘 합니까? 우상 신전을 짓습니다. 우상 신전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집을 지어주죠. 뭐 수많은 것들, 그리고 그 여인들이 넘쳐나니까 아, 사치스러운 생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사람들의 어, 백성들의 세금을 과도하게 징수하니까 백성들의 살기가 너무나 힘든 것입니다. 세금과 노역과 여러 가지 힘든 것에 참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이제 죽고 그 다음 아들 르호보암에게 왕위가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에 참지 못한 사람들이 반역을 일으킵니다. 수많은 곳에서 반역이 일어나고 수많은 나라들이 독립하고 막 어, 이방 나라에 대한 어떤 지배권이 점점점 약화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여로보암이 이끄는 사람들이 열 지파와 함께 연합을 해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처음에는 반란을 일으킨다기보다는 르호보암 왕에게 와서 선택지를 줍니다. 우리가 정말로 왕이 어떻게 하면 될지에 대해서 좀 선택을 좀 해주십시오. 우리에게 이런 이러한 것들이 좀 어, 경감시켜주면 우리가 왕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에게 세금과 노역을 좀 줄여주면 좋겠다. 그럼 우리가 왕을 따르겠습니다. 합니다. 야, 그러면 어, 내, 나에게 시간을 좀 달라 합니다. 르호보암이 어떻게 하죠? 처음에는 원래 어, 솔로몬 왕의 늙은 신하들, 처음부터 같이 했던 그 신하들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그 신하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솔로몬 왕이 그런 통치할 때부터 계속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듣는 마음, 듣는 귀가 있는 거죠. 백성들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것을 그들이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세금과 노역을 좀 줄여주면 정말로 좋을 것 같다라고 조언을 하죠. 그리고 거기서 그치고 그 말을 들었으면 되는데 르호보암이 또 다른 선택지를 하나 더 찾아놨습니다. 자기들하고 같이 자랐던 그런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이 파렴치한 사람들에게 더욱더 강력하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 그 아버지 솔로몬은 그냥 채찍이었다면 우리는 전갈 채찍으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더욱더 강하게 해라고 하는 것입니다. 르호보암이 어떻게 됩니까? 더욱더 강하게 하라고 하는 이 말을 듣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는 어떻게 보면 일생일대의 선택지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선택지를 차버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그는 후자를 선택합니다. 듣는 마음이 없는 거죠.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자 하는 그런 듣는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없으니까 어떤 결정을 하게 됩니까? 어리석은 결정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말을 제대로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나라가 둘로 나뉘게 됐다. 르호보암의 이 선택, 이 하나의 선택이 나라를 두 개로 나눈 겁니다. 나라를 두 개로 나눠졌다. 나라가 두 개가 됐다. 이러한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 뭐냐면 한 가족, 한 육체를 찢어 놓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한, 하나님의 하나입니다. 하나. 하나를 찢어 놓는 것, 분열되게 하는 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데 나라가 분열해서 한 지체가 찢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된 이스라엘이 왕 삼 대 만에 백이십 년 만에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강력했던 왕권은 약해져서 수많은 나라들은 자기 살 길을 찾아서 독립하고 영향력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이 이끄는 열 지파도 우리가 무슨 다윗과 관계가 있습니까? 하고 자기들의 나라를 세웠습니다. 그 나라가 바로 북이스라엘입니다. 북이스라엘이고, 그리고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왕은 남유다라고 부르죠. 그래서 남북국 시대가 지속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북이스라엘의 어, 스물왕, 그리고 남유다의 어, 남유다의 스물왕, 북이스라엘의 열아홉 왕, 뭐 이렇게 해서 전체 그러한 나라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불순종의 씨앗이 심어져서 불순종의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불순종의 씨앗이 자라나서 분열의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불순종의 말과 불순종의 행동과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타락하고 반란짓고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나라를 다스리려고 한다고 했을 때에 그 나라는 타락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 어, 뭐 돈이 많으면 돼, 뭘 하면 돼, 저걸 하면 돼, 이렇게 하면 잘 돼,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좋아해. 그러한 세상의 가치관으로서 교회를 다스리려 할 때에 교회는 타락하고 분열하고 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가치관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과 기도로 세워지고 그것의 순종함을 통해서 세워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복과 저주를 말씀하셨습니다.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그게 복입니다. 그러나 저주, 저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는 것입니다. 그때에 저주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순종으로서 이 교회를, 이 나라를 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정리해보자면 하나님 나라 백성은 우상숭배로부터 자기 마음을 잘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듣는 마음이 있어야 되죠. 섬기는 태도가 있어야 되고 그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나라나 공동체나 교회가 분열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막 다투고 시기하고 서로 막 잘나 누가 잘났느니 네가 잘못했느니 이러면서 분열되고 싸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지난 적용에 대한 실천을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잘 실천했는지, 내가 이렇게 이렇게 구체적인 적용을 하려고 했는데 잘 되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고, 혹 잘 안 되었다면 왜 그랬을까 한번 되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십 과를 한번 적용해 볼 텐데요. 십 과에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는 어떤 내적인 혹은 외적인 요인들이 있습니까? 최근 들어서 강하게 유혹받은 일이 있다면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어떤 우리의 결정의 순간에 어떤 과정 그리고 기준, 어떤 과정과 기준으로서 결정을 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래서 내가 결정을 하기 전에 받는 조언, 어떤 조언을 받고 어떤 것을 통로를 하여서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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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을 거쳐서 조언을 받고 있습니까? 함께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하고 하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택하고 결정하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구체적으로 적용할 실천은 무엇인가 함께 실천해보면서 적용해보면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과 기도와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